네, 여기는 싱가포르 국립대인데요. 우리 박사님이 세계적인 최초 특허를 가장 많이 내신 분 박사님이죠. 이제 회의를 하고 저희가 이제 또 앞으로 새로 개발할 것도 얘기를 나누고 또 이제 저희 어떤 피눈물 고난의 삶에 효녀심청이 그 삶에 세계적으로 진짜 존경한다고 박사님 최고라고 감동에 제 삶에 항상 감동을 받는다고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박사님께서 또 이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있고 저 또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있어요. 근데 싱가포르 국립대 전 세계 수많은 학생들에게 저에게 이제 어떤 뷰티 멘토링이라든지 어떤 인생의 어떤 멘토링을 와서 싱가포르 국립대에서 다음에는 또 이제 좀 더 길게 강연을 다시 저한테 부탁을 하셨어요. 그리고 미셀인들한테 인사 한번 잠깐 드리겠대요. 박사님.
皆さんこんにちは。ここはシンガポール国立大学です。今日はパクさんにお目にかかれて非常に嬉しいです。これから先もこのシンガポール国立大学でパクさんと一緒にもっともっと良い商品を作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ので、ぜひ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바이바이.